SKC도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유리기판 쪽이 최근에 상승이 조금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정도 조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SKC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요 상단의 요 채널 라인을 테스트를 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상단의 라인 테스트하는 것 같고, 제가 좀 정확하게 볼게요. 이거는 좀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아서 SKC 보면은, 자, 일단은 지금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채널의 그 상단 라인을 뚫고 올라오는 형태가 나왔어요. 이게 상단 라인이 무슨 말이냐? 이전에 반도체 한번 쫙 올라가, 유리기판으로 한번 쫙 올라갔었고, 5개 리듬으로 1, 2, 3, 4, 5 아니면 A, B, C든 뭔가 한번 올라갔었다라는 거죠. 올라갔고 그 올라간 이후에 이제 조정을 좀 주게 됐는데, 이 조정이 지금 상단의 트렌드 라인이 뚫었다라는 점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이 상단의 트렌드 라인을 뚫고 올라가서 지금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 더 움직인다. 그러면은 5일선 쫙 올라오면서 이 라인에서 비비게 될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라인 뚫리게 되면 손절, 여기 밑에 라인까지 지켜보시는 거죠. 한 13만 8천원까지. 여기 뚫리면 손절인 거고, 아니면은 지켜준다라고 하면 한 번 더 움직일 거예요. 그 자리가 바로 전고점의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SKC는 상당히 흐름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파동적으로도 봤을 때 아직 수익 구간이 조금 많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거래량 상당히 터지는 이 구간이 3파라고 봐야 되거든요. 3파의 구간인데 지금 3파의 연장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1, 1, 2, 3, 4, 5. 이게 이제 3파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3파. 그러면 어떻게 되냐? 1, 2, 3, 4, 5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지. 한 번 더 고점 찌르게 되면은 전 고점과 여기 라인 걸리면서 매도세 한 번 나와주고 한 번 더 가면서 파동 마무리 짓고 조정 크게 준 다음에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지금은 오히려 조금 매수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추후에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 22만원까지는 한번 쏴 올려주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근데 상승 파동이 조금 남아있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채널 라인의 상단 구간을 상당히 잘 지켜주고 있네요. 대응하기도 쉽고 매수하셔가지고 운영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한 20 전고점 봐도 될 것 같아요. 거기 보시고 좀 안정적으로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분할 매도 하시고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미다 가족방이라고 무료 추천 주방이 있거든요. 오늘 저희 CMS 수익 났고요.
보이시죠? 5%대 추천해가지고 5%대 추천해가지고 10% 가까이 수익 내면서 좋은 무빙 나와줬고, 오늘 일신석재 추천 나갔습니다. 이렇게 저희 무료 추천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가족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저희 텔레그램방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셔가지고 저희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상승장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상승장에 저희 가족방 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우, 야, 카메라 너무 많이 올라갔다.